연세대학교 생화학과에서 암 중개융합 연구실을 운영하고 있는 박현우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실은 암을 연구하고 있지만 그에 앞서서 다양한 세포들의 모양의 변화, reprogramming, 그리고 anchorage dependency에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포들이 갖고 있는 부착성의 변화, 그리고 모양의 변화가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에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암에 대해서 연구하기에 앞서서 그러한 anchorage dependency와 관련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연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의 모양 중에서 저희가 주목했던 것은 부착세포와 부유세포의 morphology의 차이였습니다. 모양의 차이였죠. 그래서 떠있는 세포는 둥근 모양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부착세포들은 별 모양을 갖게 됩니다. 세포의 모양의 변화, 그 200종류나 되는 다양한 세포들을 세 개의 카테고리, 더 나아가서는 두 개의 카테고리로 묶고 부착세포와 부유세포라는 이 transition을 패러다임으로 저희가 체계화를 시킬 수 있다면 저희가 알고는 있었지만 치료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병인 기전들에 대한 새로운 지식이 펼쳐지는 겁니다. 새로운 인자들이 탄생하게 되는 거고, 새로운 실험 기법들이 탄생하는 거고, 이 질병이나 생명 현상을 연구하기 위한 새로운 마우스 모델들이 개발돼야 되고, 우리가 병원에 가서 환자를 분류하는 체계조차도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기면 전부가 다 바뀌게 됩니다. 저희 lab에서 그 출발선에서 이 모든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패러다임이 도입된다는 것은, 새롭게 밝혀진다는 것은 무한한 파급력과 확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그 부유세포나 부착세포에서 발현하는 상호배타적으로 발현하는 인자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top 20까지는 추렸습니다. 이 top 20 중에서 정말 3개, 4개의 인자로까지 줄이는 그 과정이 저희가 첫 번째 겪었던 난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이적으로 발현되는 인자들만 묶어서 저희가 결국은 4개 또는 3개의 인자로 이 세포의 morphology가 reprogram 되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세포가 떠오르던 그 장면을 봤었을 때 그 어려움들이 좀 씻겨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저희 lab에서는 다양한 optimization을 통해서 Cell Anchorage Dependency의 reprogramming을 주위 lab들에서 이러한 Anchorage Dependency가 실제 reprogramming 되고 여러 학생들 손에서 재현이 됐을 때가 또 반대로는 가장 큰 희열을 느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 연구들을 통해서 나온 지식들을 바탕으로 결국은 생명현상을 이해하는 데 넘어서서 질병 치료가 저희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암세포가 전이가 되는 것이 암 환자가 사망하는 90% 이상의 원인인데, 고형암세포는 별 모양의 부착세포가 둥근 모양의 부유세포로 변신해서 혈액내를 떠돌아다녀야 됩니다. 혈액세포처럼. 백혈병 환자들이 사망하게 되는 시점은 leukemia 세포들이 갑자기 부착세포로 변신하고 이 부착세포를 통해서 온몸에 전이가 돼서 약물 저항성을 획득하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저희가 찾았던 cell morphology와 관련된 인자들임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 그런 인자들을 통해서 억제를 할 수 있다면 저희가 leukemia 세포들의 암전이도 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신장증후군 환자들한테서도 언제나 부착세포인 줄 알았던 그러한 podocyte들이 소변으로 나오게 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 패러다임을 바탕으로 진행할 수 있는 파급 효과, 확장성, 질병 치료로의 응용, 그리고 산업적으로의 활용, 가치가 무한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그런 기대감으로 희망으로 학생들과 함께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 진행하고 있는 많은 실험들, 이런 결과들이 단순히 저희 랩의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고 인류에 공헌을 할 때, 선한 영향력을 미칠 때 가장 보람을 느끼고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